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빠르크입니다. 오늘은 이제 이 자동인식 자막 그 프로그램인 Vrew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사실 이 프로그램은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아는 프로그램입니다. 음성을 이제 동영상에 있는 음성을 인식을 해서 자막으로 자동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자막으로 인식을 한 것을 이제 XML이라는 형식으로 프리미어에서도 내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파이널 컷으로 또 내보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낸 XML을 이용을 해서 저의 자막 템플릿과 함께 결합을 하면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좋은 그런 영상을 또 만들 수도 있고요. 자, 그러면 오늘 한번 영상을 어떻게 Vrew를 통해서 음성을 인식을 하고 그리고 제 자막 템플릿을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Vrew를 이제 실행을 한 모습입니다. 이제 먼저 새 영상 파일을 시작하기로 클릭을 해주시고요. 동영상 파일의 언어를 선택해 주세요. 한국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이제 문장 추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과정 조금만 기다리시면 이제 여러분의 영상 속에 들어간 음성들을 모두 분석을 해서 이쪽에 자막으로 다 나타납니다. 음성 인식이 완벽하지 않아요. 네, 저를 뭐 도티로 이렇게 인식을 하는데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수동으로 좀 바꿔주셔야 돼요. 근데 웬만하면 이렇게 거의 다 바꿔줍니다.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아신다고 하는 프로그램을 가시는 분들, 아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안 하는 프로그램, 굉장히 많이 아는 프로그램인데, 자, 이렇게 자막 이제 작업을 이제 수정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느냐? 이제 여기 보시면 다른 형식으로 내보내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단 파이널 컷 프로 XML로 내보내기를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좀 주의사항이 있는데, 이렇게 내보내기 한 이 XML 파일은 이 파이널 컷 프로에서 불러오기 위해서 이 원본 영상하고 같은 폴더에 있어야 돼요. 네, 그런 것만 이제 주의를 해주시면 되고요. 파이널 컷 프로 10.3 이상의 버전이 필요합니다. 자, 내보내기.
네, 이렇게 저장을 해주시고요. 이제 Final Cut Pro에서 어떻게 이 XML을 불러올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파일에서 Import, 네, XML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다운로드 폴더에다가 지금 이 XML과 영상을 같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이거를 import 시켜주신 후에 따로 이벤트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쪽에 영상과 네, 그리고 자막이 이렇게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자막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일괄적으로 여기에서 자막 내용들을 뭐 폰트 같은 것도 바꿀 수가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자막을 뭐 크기나 이런 것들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페이스도 뭐 이렇게 글자 같은 것도 바꿀 수가 있고요. 하지만 저는 이제 제 템플릿을 이용을 하신다면 템플릿 중에서 네, 뭐 자막 템플릿 3 요거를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세요. 자, 이렇게 자막에다가 replace with time to fit, 네, 이거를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시면 이렇게 제 자막하고 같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네, 자막에다가 툭 이렇게 넣어주시면 지금 원래 이렇게 좀 형식을 이렇게 바꿨는데 이제 템플릿을 이렇게 적용을 시켜주시면 뭐 제 템플릿을 넣고 자막을 일일이 넣지 않고 이런 식으로 자막을 네, 만드실 수 있어요. 굉장히 편하죠. 자, 요것도 한번 넣어 볼까요? 제 인터뷰 자막 템플릿 다른 버전인데 요것도 이렇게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적용이 잘 되네요. 이렇게 해서 넣어 보시면 되고요. 반응형 자막도 한번 넣어 볼까요? 반응형 자막. 네, 요것도 이렇게 적용을 한번 시켜주시면 네, 이렇게 자막 템플릿이 들어가는 것까지 네, 확인을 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